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 말씀 연구의 어, 두 번째 책 출애굽기에 대하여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출애굽기는 구원의 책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모세를 통하여 이렇게 이끌어내신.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무슨 일이 있었어요? 홍해를 가르고 또 그러기 전에 그 양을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인방과 문설주에 피를 바름으로, 그래서 그 양의 죽음으로 장자의 죽음을 면하는, 그런 다음에 그들을 이렇게 이끌어내는 그것을, 그 구원의 내용이 이 출애굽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출애굽기의 거의 서론 부분, 그 배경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의 표제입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는 엑소더스라고 그러죠. 이름은 두 개의 헬라어 단어가 복합된 거예요. 엑스는 이제 밖으로라는 뜻이고 호도스는 이제 길이에요. 그래서 밖으로 나가는 길, 출구, 즉 어, 탈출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 탈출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있다가요? 애굽으로, 원래 기근을 피하여 살기 위하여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다시 그들의 고국으로 돌아온 것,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것을 말합니다. 맨 처음 칠십인역에서 사용된 것을 라틴어 성경 불가타역이 차용하고 그것을 다시 영어 성경에 그대로 전용함으로써 일반화되었습니다. 엑소더스. 그래서 출구, 탈출. 그래서 이 명칭은 그 책의 중심되는 주제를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출애굽기의 저자는 누구일까요? 어, 우리가 이제 어, 창세기 배우면서 창세기와 출애굽기 저자는 누구라고 그랬어요? 모세라고 그랬죠. 그 창세기와 출애굽기뿐만 아니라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오경을 이제 그 모세를 통하여 쓰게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아말렉인들과의 싸움을 차, 책에 기록했다라고 출애굽기 십 장 십사 절에 나오고, 이것은 곧 또 민수기 삼십삼 장 이 절에 이 절과 더불어 모세가 일기를 썼다는 사실을 증거해 줍니다. 그리고 그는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 포함된 율례, 그러니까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로부터는 쭉 뭐가 나와요? 십계명이 나오죠. 십계명은 누가 써, 쓰셨어요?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그것을 십계명을 기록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뒤에 나오는 율례, 곧 언약서를 기록했음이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하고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 말씀에 의하여 모세는 출애굽기의 저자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도 어, 저희가 창세기에서도 이렇게 밝혔는데 어, 예수님께서도 이 그 출애굽기를 언급하면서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면서 이제 이 가시떨기나무 이야기는 출애굽기 어디에 나와요? 삼 장에 나오죠. 근데 그것을 모세의 책이라고 이렇게 얘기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을 인용하면서 이 자신의 말씀의 출처가 누구라고요? 그 모세의 책임을 명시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는 누가 기록했다고요? 모세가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배경을 살펴보자면은 모세의 첫 번째 책 창세기는 세계의 창조로부터 부조시대의 마지막에 걸친, 그래서 부조시대 누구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렇게 쭉 이어지는 요셉의 입관하니라 하고 하면서 창세기 오십 장에서 창세기가 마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의 역사에 대한 간단한 개요를 창세기에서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이 창세기의 속편인 출애굽기는 그 처음 두 장에서 약 팔십 년간의 역사를 개괄할 뿐 그 나머지 부분에, 나머지 부분은 약 거의 일, 일 년간의 그 기간에 일어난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를 뭐라고요? 창세기의 속편. 창세기를 알지 못하고 출애굽기만 읽으면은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하고 배경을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출애굽기의 배경은 어디로 볼 수 있어요? 창세기를 통해서 엿볼 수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종노릇 할 것에 대한 예언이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이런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몇 대 만에요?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라. 이렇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종살이 할 것에 대한 예언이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에 이렇게 미리 예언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도표를 보면은 어, 분명히 여기 도표에 아, 좀 전에 뭐라 했냐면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힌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근데 <clears throat> 창세기 십오 장에서는 사백 년이라고 나오는데요. 성경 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보면은 사백삼십 년이라고 나와요. 그러면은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인데 한쪽은 사백 년, 한쪽은 사백삼십 년. 이걸 어떻게 우리가 조절해야 될까요? 성경에는 다 짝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 한쪽은 사백 년이고 한쪽은 사백삼십 년이라고 했으니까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면은 어, 사백삼십 년은 갈라디아에서 나온 어, 사백삼십 년 이야기는 어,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했어요? 가나안 땅으로 부르시면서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네 씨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천하가 복을 받을 것이라 이런 얘기해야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씨에 대한 약속을 하면서 그때부터 어, 사백삼십 년을 이제 애굽에서의 생활까지가 사백삼십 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사백 년이라고 한 건 뭘까요? 사백 년은 이제 아브라함이 약 삼십 년 후에 누가 태어났어요? 이십오 년 지나서 이제 누가 태어났냐면은 이삭이 태어났어요. 백 살에, 백 살에. 그리고 백 살 다음에 이제 그 약 한 오 년 정도 젖될 무렵이라고 했으니까 뭐 우리나라는 요즘 일찍 되는데 이제 백 살에 낳은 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라이 같은 경우는 사라는 구십 세였죠. 얼마나 애지중지 키웠겠어요. 그러니까 한 오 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삭이 탄생하면서 탄생하고 좀 젖될 무렵에 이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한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원래 이사, 이스마엘은 누구의 자녀예요? 하갈의 자녀죠. 하갈은 어디 사람입니까? 애굽 사람이에요. 애굽에 갔을 때 이제 원래 자기 도, 아내를 동생이라고 속여갖고서 있다가 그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제 그 가족을 벌주고 결국 이제 아내가 아니고 아니 누이가 아니고 아내인 것을 밝혀주죠. 그러면서 이제 그 수치를 모면케 하면서 선물도 주고 그때 애굽 종들을 줍니다. 그때 받은 그러니까 종으로 온 사람이 바로 하갈이에요. 그래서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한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애굽에서 종노릇 할 때까지 기간을 사백 년으로 잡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 대한 약속에서 그러니까 야곱이 애굽으로 이주할 때까지의 기간이 이백십오 년이에요. 그리고 어, 야곱이 자녀들을 거느리고 어딜 갔어요? 애굽으로 이주했죠. 그래서 이주한 다음부터 그 언제까지? 시내산에서 율법이 주어질 때까지 이백십오 년. 그래서 합 몇 년이에요? 사백삼십 년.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얘기하는 사백삼십 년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아브레 아브라함에 대한 그 네, 네가 복의 근원이 될지라라고 얘기하는 그 약속부터 이제 시내산의 율법 주어질 때까지 사백삼십 년. 그리고 사백 년으로 게, 계산하는 것은 뭐예요? 애굽에서 종이 되리라. 그러니까 핍박받을 것을 얘기하면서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한 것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사백 년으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임스 어셔의 그 연대기를 보면은 거기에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삭을 낳기까지 이십오 년. 그 다음에 이삭이 야곱을 낳기까지. 이삭이 야곱을 육십 세에 낳았어요. 그러니까 육십 년. 그 다음에 야곱이 애굽에 들어가기까지, 애굽에 들어가서 바로에게 뭐라 했냐면은 내 나그네의 세월이 백삼십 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백삼십 년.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거한 기간이 이백십오 년. 그래서 총 합치면은 사백삼십 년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부조들의 삶이라고 했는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이렇게 그 네 대가 이렇게 네 대의 연대기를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어, 히브리서에 보면은 어떤 말씀이냐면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에 믿음으로 그가, 여기서 그는 누구냐면 아브라함이에요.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함께 장막에 거하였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자기의, 자기가 이제, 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약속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그 이삭에게도 얘기했고 야곱에게도 얘기했겠죠. 아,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얘들아, 하나님께서 아들도 없는 아무도 자손이 없는 나에게 밤하늘의 별을 보여주시면서 네 후손이 저 밤하늘의 별과 같이 많을 것이라고 했어. 그리고 바닷가 거닐 때는 어떻게 했을까요? 저 바닷가의 모래처럼 네 자손이 많을 거라고 얘기했어. 너희들은 그 후손들의 조상이 될 거야. 그 약속을 계속 얘기했겠죠. 그러니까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그 약속을 늘 기억하면서, 그래서 야곱 같은 경우는 그 장자는 아니었지만 이 약속을 기억하면서 계속 마음판에 새겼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런 좋은 약속만 한 것이 아니라 뭘, 무엇까지도 얘기했을까요? 아까 애굽 땅에 가서 종노릇 할 거야. 몇 년 동안요? 그러니까 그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한 것부터 시작해서 한다면 사백 년 동안, 사백 년 동안 고통을 당하고 또 몇 대 만에 나온다? 너희들이 애굽 땅에 가서 사 대 만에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올 거야 라고 아마 수시로 그 약속의 말씀을 얘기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도요, 이 하나님의 약속, 재림의 약속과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약속과 우리와 늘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우리의 자손들에게, 여기 아브라함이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거하면서 함께 늘 그 약속을 얘기했겠죠. 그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될까요? 우리 자손들에게 수시로 하나님의 약속을 얘기해 줘야 돼요. 지금 우리가 얘기하지 않으면 우리 주변에 우리 자녀들을 교육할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저 텔레비전 틀든지 아니면은 요즘 밖에 나가보면은 아이들이 다 뭐 보는지 알아요? 엄마들은, 부모들은 옆에서 다 얘기하고 있고 아이들을 돌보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아이들하고 계속 놀아줄 수 없으니까 부모들이 얘기하기 위해서 아이들한테 다 뭐 하나씩 주냐면은 요 핸드폰 하나씩 줘줘요. 그러면 아이들은 그 핸드폰에서 나온 유튜브 보느라고 눈이 빠져나고 그것만 보고 있고, 부모들은 따로 얘, 놀면서 있는 걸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결국 우리의 자녀들이 그 마음판에 하나님 말씀보다는 이 세상 것으로 가득 채운다는 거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 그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에 믿음으로 그가 아브라함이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며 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장막에 함께 거하면서 늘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렇게 그들에게 들려주었다는, 그래서 이 믿음의 유산을 이어나갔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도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믿음의 유산을 나눠주는 가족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모세와 아론의 계보. 아까 몇 대 만에 나오리라고 그랬어요? 사 대 만에 나오리라 그랬죠. 야곱과 레위가 함께 어디 들어갔어요? 애굽 땅에 들어갔죠. 그래서 레위부터 시작하면은 이제 사 대 만에 나온다 했으니까 여기 레위가 있고요. 일 대, 고핫, 이 대, 삼 대가 아브람하고 요게벳하고 이렇게 결혼했죠. 고모하고 한 거예요. 고모하고 결혼. 그 다음에 이 아브람의 자녀들이 미리암과 아론과 모세예요. 그러니까 이 아브람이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을까요? 아마 야곱도 아브라함이 이삭과 야곱에게 이 약속을 준 것처럼 그 야곱도 자기의 자녀들 레위나 그 후손들에게 계속 하나님의 약속, 우리가 여기서 계속 살 것이 아니라 애굽 땅에 갔지만 우리가 언젠가는 이 땅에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우리의 고향으로 돌아갈 것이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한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 하고서 계속 말씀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브람 때 이제 아기가 태어났을 때 남자아이는 다 죽여라 했는데 어떻게 했어요? 죽이지 않고 그 아이를 숨겨두었다가 나중에 머리를 짜서 그 공주가 나와서 목욕하는데 이 아기를 그쪽으로 이렇게 공주가 발견할 수 있도록 해갖고서 그 아기를 살린 것을, 그래서 그 아이를 통하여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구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배경은 그 당시 배경을 보면요. 요셉과 야곱이 힉소스 시대 동안에 애굽에 들어갔다는 결론을 입증하는 이제 충분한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힉소스 시대에, 그러니까 애굽에 뭐 몇 왕조 몇 왕조 이렇게 왕조들이 있는데 힉소스 시대에 들어갔어요. 근데 히, 이 힉소스는 셈족 계통의 통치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랑 똑같냐면은 요셉과 야곱하고 똑같은 셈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민족이니까 애굽 족속이 아니라 같은 민족이니까 어떻게 해요? 더 호의적이겠죠. 그래서 그때 요셉이 어, 종으로 팔려갔음에도 불구하고 뭐가 됐어요? 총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도 있었고 같은 이 왕족인 힉소스족과 이 요셉이 같은 계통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존귀와 명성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보면 애굽 입장에서 보면은 이 힉소스 왕조는 뭐예요? 침입자잖아요. 우리나라를 일본이 와서 다스렸던 것처럼 그 애굽에서 볼 때는 힉소스 왕조, 왕조는 좀 그들을 다스렸던 침입자예요.
그러나 이 모두 다 기근으로 인하여 죽게 됐을 때 요셉을 통하여 어떻게 했어요? 풍년 동안에 아주 큰 창고들을 통하여 이렇게 곡식을 저축하게 했고 그들이 굶주리지 않도록 이렇게 은혜를 베푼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어때요? 그 본토인 애굽 사람들은 그 기근 동안에 먹고 살기 위하여 나중에는 어떻게 했어요? 자기의 농토도 다 팔고 먹기 위해 식량을 사기 위하여 그리고 자신들도 종으로 노예로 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요셉을 알지 못하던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라고 얘기했어요. 요셉을 알지 못하던 왕이 있을까요? 그 얘기는 어, 그 당시 다스렸던 사람들은 힉소스족, 셈족이었는데 이젠 그들이 셈족을 물리치고 본족들이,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이 뭘 했을까요? 독립운동이죠. 여기서는 이제 세켄네레, 어, 세케렌네가 반란을 일으켰다라고 얘기했는데 애굽 쪽에서 보면은 무슨 운동이에요? 독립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이방민들이 셈족이 와서 우리를 다스리는 것을 우리는 더 이상 못 본다 그래갖고서 이렇게 반란, 그러니까 독립운동을 일으킨 거죠. 그래서 자유를 위한 진정한 투쟁은 어, 세케넨네의 아들 후계자였던 카모세에서 시작되었어요. 근데 카모세 때 시작했지만 독립을 완전히 성취하지 못하고 어, 이 카모세가 죽었어요. 그런 다음에 그의 동생 아모세의, 아모세에 의해서 그 독립이 성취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모스 다음에 아메노테프 일 세인데요. 그 다음에 아메노테프 일 세 다음에 투트모스 일 세예요. 근데 투트모스 일 세를 계승한 사람이 아주 연약한 아들 투, 투트모스 이 세래요. 근데 이 사람이 투트모스 이 세가 죽은 다음에 투트모스의 딸이 누구냐면 핫셉수트. 누구일까요? 이 사람이 모세의 양모였을 거예요. 여기 옆에 요 사진이 있죠. 이거 사진이 아니라 조각상. 이것이 어, 모세의 양, 그러니까 핫셉수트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핫셉수트는 그 여자이면서도 불구하고 아주 때로는 남장을 하기도 하고 이 애굽을 아주 장악한, 뭐라 해야 되나, 장악해서 평정화시키고 그 애굽의 문화를 아주 찬란하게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이십이 년 동안 아주 애굽을 평화롭게 통치하였고, 그때에 이 다스리는 동안에 요셉을, 아니 아니야, 누구예요? 모세를 양자로 삼아서 그 후계자 구도로 삼았는데 모세가 어떻게 됐죠?
그 애굽 사람을, 그러니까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을, 히브리 민족을 괴롭히는 걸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죽였잖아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이 발각돼서 이제 도망다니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출애굽기의 그 배경이 이렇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 출애굽기의 주제를 보면은 어, 모세가 이 출애굽기를 기록한 주된 목적은 원래 모세가 그 미디안으로 도망간 다음에 뭘 썼다고 그랬죠? 지난주에? 창세기를 먼저 미디안 광야에서 창세기를 기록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출애굽기를 기록했는데 이 출애굽기를 기록한 주된 목적은 하나님이 그의 택한 백성을 노예 상태로부터 구원해냄으로써 보여준 그의 은혜로운 경비를 묘사하기 위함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의 반복된 불충성이나 지상의 가장 강대한 나라에 반대를 할지라도 그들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뭐 할 수 없어요? 좌절시킬 수 없었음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 이 책에 마치 한 줄의 황금 실과, 실과도 같이 관통하는 주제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그 성지순례로 이 애굽 갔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어 중국에 갔을 때 우리나라가 아 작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이 중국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애굽에 갔더니 그 성이고 뭐고 어마어마해요. 막 파헤쳤는데도 아주 그 찬란한 문명을 가졌던, 그러니까 그런 나라에서 하나님께 종노릇 하던 노예처럼 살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한 거예요? 이끌어내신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강한 반대라 할지라도, 강대한 나라의 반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로 좌절시킬 수 없다는 것. 그래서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셔서 어떻게 할까요? 우리 상황이 너무나 안 좋잖아요. 지금 요즘은 그 각종 재난과 질병과 기후 변화로 인하여 어떻게 해요? 제가 일요일 날 그 양평에 갔다 왔잖아요. 근데 양평에서는 날이 쨍쨍하고 너무 좋았어요. 근데 양평 넘어서 이렇게 터널 하나를 딱 왔더니 비가 쏟아지는데 앞이 안 보여요. 그냥 확 국지성 게릴라 그 폭우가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더니 조금 오니까 더, 어, 그 비 오는 폭우를 뚫고서 조금 오니까 거기는 비가 하나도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갑작스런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그러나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해요? 끝까지 보호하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어디에서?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앞으로 계속 배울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사 분 남았는데요. 혹시 뭐 질문하실 거 있으신가요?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그 모세가
예.
뭐, 그 지은 책이 그때 어, 창세기라고 했잖아요.
예.
근데 창세기보다 욥기가 먼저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욥기 먼저 짓고 나서 미디안 광야에서 창세기.
어, 욥기도 썼고, 예. 거기서 미디안 광야에서 창세기하고 욥기하고 썼죠.
예.
네. 혹시 또 다른 질문사항 있으신가요?
아, 그리고 질문 사항을 아니고 그 깨달은 사실이 있는데,
예, 예.
창세기 아까 그 말씀하실 때 그 본문에서 그 장사 지내는 얘기를 할 때 평화를 다가 이제 묻힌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거기서도 만약에 이제 영원 불멸설 그런 식으로 보면은 거기서 이제 주님께서 갔다 소 이런 내용이 아니고 그냥 그래서 잠들었다. 창세기에 분명히 그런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다시 한번 깨닫게 돼서 아, 이런 걸 갖다 일요일 교회 형제분들한테 얘기해 주면은 또, 또 하나의 근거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소리가 자, 좀 네트워크가 약해서 그런지 약간 끊겼는데 어쨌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더 말씀하실 분 계신가요? 하여튼 하나님은 우리를 이 애굽은 성경에서 이 죄악 세상을 의미하고 있거든요. 죄악 세상에서 우리를 어, 못 빠져나가도록 사단은 온갖 방법과 수단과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서 우리를, 그러니까 거의 바로가 하는 것처럼 사단이 뒤에서 함께 있겠죠. 그 못 나가도록. 결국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내보내는데, 이 마지막 때도 똑같이 이제 칠 장을 통하여 사단이 완전히 방해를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내는 그 과정을 우리가 이 출애굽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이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 출애굽기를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한 계획을 저희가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어떤 일을 그냥 아무 계획 없이 세우시는 것이 아니라 미리 보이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그 약속을 생각하고 또 주님의 뜻을 기억하고 준비하도록 하신 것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멘.
이 마지막 때 세상이 점점 혼란해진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머지않아 오신다는 그 재림의 약속, 우리를 꼭 구원하겠다는 약속을 기억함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그 모든 어려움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시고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구원의 계획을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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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